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이제 펌프코인인데요. 우선 펌프코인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이제 횡보가 좀 이어지다가 9월 중순부터 이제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상승이 좀 이어졌습니다. 고점 902원을 찍고 지금 현재 계속해서 큰 하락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많은 분들이 이 고점에 좀 탑승을 하셔서 물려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연락을 좀 많이 받고 있는데 추가적인 상승 나와줄 수 있을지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대로 끝나는 건 아닌지 상당히 답답해하고 계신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한 정보들 전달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먼저 제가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뭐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습니다. 차트를 여러분들이 보셔도 결국에는 이제 잘 아실 겁니다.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거고요. 펌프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20% 이상 물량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나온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결국에는 세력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을 좀 드렸고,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 전부 다 공유해 드리면서 이전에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펌프코인 오늘 보시면 거래대금이 이제 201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결국에는 100원 가격 깨지자마자 다시 한번 물량 쓸어 담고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고요. 지금 같은 자리에서 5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이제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라고 해당 정보 제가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 010-7292-8020 문자로 펌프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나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고 답답하신 마음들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이제 세력들을 펌핑하는 시간대와 가격대, 매수 매도가까지 전부 들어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이 VIP 세력 정보 제가 전부 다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전에 자료 받아보신 분들 뭐 아시겠지만 여기에 정확한 일시부터 이제 소수점짜리 가격까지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좀 어렵게 구해왔고요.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세력들 목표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 절대로 하지 않고요. 전부 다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새벽 시간 상관없이 24시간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차례대로 전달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정보 이제 최대한 빠르게 받아가실 분들 현재 영상 보는 즉시 문자로 펌프 남겨놓으시면 제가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저한테 여러분들 딱 5초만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 좀 급하게 만들어서 제가 두서없이 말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연락 주시면 제가 과감하게 세력 정보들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돈 드는 거 아니고 무료기 때문에 일단은 정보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